안녕하세요. 방구석TV입니다. 오늘 떠나볼 여행지는 동남아의 매력 덩어리, 불교의 나라 태국입니다. 한국에서 태국까지는 직항편이 많이 있어 편하게 다녀오실 수 있는데요. 시간은 약 5시간 30분이 걸리고 시차는 우리나라보다 2시간 느립니다. 태국은 세 개의 계절로 나뉜 열대기후 나라입니다. 3월부터 5월까지는 덥고 건조한 날씨로 평균 기온은 34도 정도까지 올라가는 매우 더운 계절이고, 6월에서 10월까지는 평균 29도 정도의 날씨로 우기에 해당합니다. 하루에 한두 차례 소나기가 내리며 비가 오지 않을 때는 화창하게 해가 비치는 날씨입니다. 11월에서 2월은 세 계절 중 가장 시원하고 낮에는 32도까지 올라가지만 아침과 저녁에는 20도 정도까지 내려가 선선한 날씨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11월과 2월 사이, 6월과 9월 사이가 태국을 방문하기 최고 좋은 달입니다. 첫 번째, 방콕에 온 걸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카오산로드. 방콕 왕궁에서 약 1km 떨어진 방람포 시장 근처에 형성된 여행자 거리인데요. 전 세계 배낭여행자들의 베이스 캠프라는 별칭이 붙을 만큼 언제나 여행자들로 북적이는 카오산로드는 방람포 지역에서 가장 활기찬 분위기입니다. 오래전부터 여행자들이 모여 자연스럽게 교류하고 정보를 공유하는 배낭여행의 메카로 여러 매체에 소개되었습니다. 주머니 가벼운 배낭여행자들이 카오산로드로 몰려드는 가장 큰 이유는 저렴한 숙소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다인실 도미토리를 갖춘 게스트하우스부터 에어컨과 TV, 발코니가 설치된 중저가 호텔까지 자신의 예산과 기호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습니다. 단, 여럿이 함께 사용하는 도미토리를 포함한 저가 숙소에는 도난 사건과 사고가 종종 발생하므로 귀중품을 잘 관리하고 자칫 여행을 망칠 수 있는 위험 요소로부터 스스로를 지키는 것은 기본입니다. 두 번째, 방콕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태국 왕궁.
라마 1세부터 역대 국왕들이 살았던 왕궁으로 새로운 건물을 짓거나 증개축을 하면서 왕궁의 규모가 커져 현재에 이르렀는데요. 짜그리 왕조를 연 라마 1세가 라따나꼬신으로 수도를 옮기면서 왕조의 번영을 비는 의미로 지었고, 궁전과 집무실, 사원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제사를 모시는 왕실 수호 사원 왓 프라깨우는 태국에서 가장 신성시하는 최고의 사원이므로 놓치지 말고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사원인 왓 프라깨우 본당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에메랄드 불상이 있으며, 이 불상을 지닌 나라는 영화를 누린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에메랄드 불상 때문에 왓 프라깨우를 에메랄드 사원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사실 불상은 에메랄드가 아닌 비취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방문 시 주의할 점은 왓 프라깨우를 포함한 왕궁은 반바지나 민소매 옷차림으로는 출입할 수 없으니 복장에 신경 써야 합니다. 입구 오른쪽에 옷을 빌려주는 곳이 있으니 미처 옷을 못 챙기셨다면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왓포. 방콕 왕궁 남쪽에 자리한 왓포는 방콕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 중 하나입니다. 아유타야 시대 때 건립되었으며 최고 왕실 사원으로 여겨지는 본당은 라마 1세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왓포의 가장 큰 볼거리는 본당에 모셔진 길이 46m, 높이 15m에 달하는 크고 웅장한 와불상이고, 왓포 사원에서 와불상에 못지않게 유명한 것이 바로 사원 동쪽 끝 별도의 건물에 개설된 왓포타이 전통 마사지 스쿨입니다. 왓포에 세워졌던 교육기관 중 하나인 태국 전통의학이 발전한 형태로 이곳에서 태국 전통 마사지 시술을 받으려는 방문객들로 항상 문정성시를 이룹니다. 마사지사들이 많지만 예약 번호표를 받고 대기해야 할 만큼 인기이고, 외국인이 참여할 수 있는 마사지 교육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하늘에서 보는 방콕 야경 시로코. 시로코는 타이의 수도 방콕, 짜른꾸릉로의 스테이트 타워 최상층인 64층에 있는 식당입니다. 세계 최대의 야외 식당으로 이곳에서 방콕과 짜오프라야 강의 경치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시로코에서는 지중해 요리를 제공하며 매일 저녁 라이브 밴드 공연을 합니다.
마지막 씨암스퀘어. 방콕의 유행을 선도하는 젊음의 거리 씨암스퀘어는 시암센터, 시암 디스커버리, 마분콩 등 대형 쇼핑몰들이 밀집된 지역입니다. 쇼핑몰 주변 거리에는 세련된 옷가게와 카페, 레스토랑, 서점, 레코드 가게, 미용실도 즐비하고 우리나라의 명동이나 홍대 앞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씨암스퀘어 앞 극장 주변에 노점상들이 하나둘씩 불을 밝히며 야시장이 형성되기도 합니다. 시암센터에는 태국의 최신 유행 패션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고, 세련된 인테리어를 갖춘 쇼핑몰 내에 해외 중저가 브랜드부터 태국 로컬 브랜드까지 다양한 패션 매장이 입점되어 있어 젊은 층들이 선호하고, 레스토랑과 카페, 푸드코트 등이 있어 원스톱 쇼핑이 편리합니다. 오늘 여행 마음에 드시나요? 좀 더 쉽고 빠르게 여행지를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